파이썬 prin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는 출력하다는 의미입니다. 파이썬 print를 사용하면은 화면에 원하는 내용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Print hello world라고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 명령어 안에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써주시고 안에 원하는 문구를 쓰고 마지막에 작은 따옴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은 아래처럼 hello world가 프린트 되게 됩니다. 작은 따옴표를 써도 되지만 이렇게 쌍따옴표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동일한 결과를 출력하게 됩니다. print 일, 이, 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앞에 hello world는 문자였기 때문에 따옴표가 필요했지만 이런 숫자를 출력할 때는 따옴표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숫자만 써주게 되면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 경우 일, 이, 삼이 한 칸씩 띄어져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일, 이, 삼 이렇게 한 칸씩 띄어져서 출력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 줄씩 바꿔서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프린트 뒤에 separation이라는 명령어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네, sep라고 쓰고요. equal 한 다음에 작은 따옴표를 쓰고 역슬래시와 n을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아래처럼 한 줄씩 떼어, 띄어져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프린트 일, 이, 삼을 각 줄마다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한 줄씩 전부 다 띄어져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 일, 이, 삼을 출력했을 때 한 칸씩 띄어서 출력이 되는데요. 이렇게 붙여서 출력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 뒷부분에 and라는 부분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And equal하고 작은 따옴표를 하나씩 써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작은 따옴표 사이에 공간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럼 동일한 방법을 사용을 해가지고 일, 이, 삼을 한 칸씩 띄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 경우는 따옴표 안에 한 칸씩 띄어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A라는 변수에다가 백이라는 숫자를 할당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print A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A가 출력이 될까요? 백이 출력이 될까요? 네, 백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A는 백, B는 이로 할당을 하고 프린트 안에 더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 더하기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결과는 삼백이 나옵니다. 프린트 안에 내가 원하는 문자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따옴표를 해주고 그 안에 원하는 문자를 쓰게 되면은 그 문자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 할당된 변수값이 출력이 되지 않고 이 문자 그대로 출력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뒤에 이렇게 따옴표가 없는 부분은 이 문자에 할당된 변수가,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 실행을 하게 되면은 따옴표 안에 있는 a equal 부분이 앞에 먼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a에 할당, 할당된 숫자 백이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도 더하기가 가능합니다. 이걸 실행하게 되면은 a 더하기 b라는 요 문자열이 그대로 밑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변수에 할당된 a 더하기 b가 실행돼서 삼백이 나오게 됩니다. 문자열을 할당해 보겠습니다. C에다가 파이썬이라는 문자를 할당을 했습니다. 문자열을 할당할 때는 꼭 따옴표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에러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print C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파이썬에 따옴표가 있는 결과가 나올까요? 그냥 파이썬이 나올까요? 네, 이 경우는 그냥 파이썬이 나오게 됩니다. 문자열의 더하기도 가능할까요? 숫자는 더하기가 가능했는데 문자열 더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문자열 더하기도 가능합니다. 대신 여기서는 띄어쓰기가 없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럼 띄어쓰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따로 e라는 변수에다가 공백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C, E, D를 다 더하면은 이렇게 파이썬 최고라고 하고 한 칸씩 띄어지게 됩니다. 네, 그럼 실제 파이썬 환경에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 idle shell을 실행해 주시고요. 에디터 창도 한번 띄워놨습니다. 에디터 창은 파일, New File 하시면 에디터 창을 띄울 수 있습니다. 간단한 한 줄 코딩은 idle shell에서 실행을 할 거고요. 좀 줄이 길어지면은 에디터 창에서 실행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Hello World부터 해보겠습니다. 프린트 작은 따옴표 Hello World 작은 따옴표 엔터입니다. 그럼 여기서 쌍따옴표도 해보겠습니다. 프린트 쌍따옴표 Hello World 쌍따옴표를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결과가 나왔죠? 숫자를 해보겠습니다. 프린트 일, 이, 삼을 해보겠습니다. 숫자는 따옴표를 쓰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 이, 삼이 한 칸씩 띄어져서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걸 한 줄씩 띄려면은 separation을 썼었죠. print 일, 이, 삼, sep equal 작은 따옴표 역슬래시 n 작은 따옴표 괄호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역슬래시는 여기서는 원 표시로 됐는데요. 이거는 피씨 세팅마다 다릅니다. 역슬래시가 될 수도 있고 원 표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한 줄씩 띄어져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한 줄씩 띄어져서 나오는 방법은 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디터 창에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print 일 엔터, print 이 엔터, print 삼 엔터. 네, 에디터 창에서는 엔터 칠 때마다 실행되는 게 아니고요. 이 에디터 창을 실행을 해줘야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run, run 모듈을 눌러주시거나 에프 파이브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적당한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실행 결과가 밑으로 나왔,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이제 옆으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and를 사용해야 된다 그랬죠? and를 사용을 하시고 equal 작은 따옴표를 두 개를 쳐줍니다. 근데 여기서는 공간이 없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밑에다 똑같이 붙여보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를 했고요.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옆으로 붙어서 나왔죠? 근데 여기서도 한 칸씩 띄려면은 여기다가 스페이스바로 공간을 하나씩만 주시면 됩니다. 이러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한 칸씩 띄어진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 지우고 A는 백으로 할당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int A를 하게 되면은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A가 나오는 게 아니라 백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네, 여기 백이 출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B는 이백으로 하고 프린트 안에서 A 더하기 B를 하게 되면은 연산이 돼서 나옵니다. 에프 파이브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삼백이란 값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우리가 문자열을 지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작은 따옴표하고 A 더하기 A 더하기 B는 하고 따옴표를 하고 콤마를 해줍니다. 그럼 이 따옴표 안에 것은 어떤 문, 어, 변수를 인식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문자로 인식하게 돼서 여기서는 아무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출력이 되고 뒤에 것만 계산한 결과가 나옵니다. 에프 파이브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이라는 이 문자형은 그대로 출력이 되고 뒤에 A 더하기 B만 계산이 돼서 출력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는 문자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작은 따옴표로 파이썬이라고 해보겠습니다. B는 최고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경우 문자도 당연히 더하기가 돼서 나오게 됩니다. 네, A 더하기 B는 파이썬 최고로 나왔습니다. 아까 강의 때는 공백을 다른 변수로 만들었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최고에다가 한번 한 칸 띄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파이썬 최고가 한 칸 띄어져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파이썬 출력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